친구들아, 이제 싸우러 갈 시간이야.
잡았다. 술래야.
준비해.
준비는 되었느냐?
이것보다 더한 일도 겪었는걸요. 업그레이드요? 한번 써보죠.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어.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다.
5, 4, 3, 2, 1.
5, 4, 3, 2, 1.
싸우자! 우리 함께 싸우자!
전투를 시작한다.
해야 할 일입니다.
우리가 기섭을 제압했어.
제가
잘했다. 날 실망시키지는 않았구나.
적을 처치했네.
에이, 없애버려.
맛있겠다. 2명 처치.
갑니다.
냠, 냠, 냠.
치료 좋았습니다.
잘했다. 날 실망시키지는 않았구나.
그쪽으로 이동 중.
가고 있습니다.
공격 개시. 여기 중이 캐리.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그러죠.
특성을 선택해.
저 하나로도 충분합니다.
그러죠.
곧 제단이 솟아오를 준비해라.
재단이 솟아오를 것이다.
조심하십시오.
빠르게 제단을 차지해라.
전 다시 돌아갑니다.
빠르게 제단을 차지해라.
시장님? 아니, 사령관님? 잠깐. 뭐라고 부르라고 하셨죠? 그래, 재미있나요? 제 도움이 필요한 모양이시군요. 목표 확인. 임무 완료.
가서 내 이름으로 제단을 차지해라.
해야 할 일이
제단을 차지해라.
이 까마귀 군주가 명하노라.
이 까마귀 군주가 명한다.
나의 통치는 이제 까마귀 군주야.
나의 통치는 이제 주의
장난은 여기까지.
장난은 여기까지.
묘지기에 핵을 무너뜨려라.
묘지기에 핵을 무너뜨려라.
이 땅 나만의 것이 될 것이다.
이 땅 나만의 것이 내 것이다.
같은 생각입니다. 맹스크와 맞서 싸울 수 있게 짐이 절 도와줬다는 것에 너무 감사할 뿐이에요.
특성을 선택해.
우리 섬기는 모든 이들에게 죽음을.
맞아요. 잠시만요. 방금 건 솔직히 정말 짜릿했습니다.
좋아, 학살의 시작.
식은 죽 먹기죠. 되갚아줄 시간입니다. 마나가 모자랍니다. 기다리십시오. 제가 도우러 갑니다.
기다리십시오. 제가 도우러 갑니다.
이 특수 전투복도 참 오랜만이네요.
준비해라 영웅들.
저 피로 선수
제단이 솟아오른다.
발레리안이 썩 마음에 든 건 아니었지만 이건 있네요.
맹점은
그 연구소에 있던 과학자들 장난감은 꽤 괜찮게 만들었어요.
치료해 줄 수 없는
기회가 되면 그 라이글이라는 친구한테 고마웠다는 얘기 전해야겠네요.
날 도와라.
이동 중.
제단을 차지해라.
재단을 차지해.
나를 실망시키지 마.
나를 실망시키지 마.
충전하고 있습니다. 이동 중. 공격 개시. 말하고 모자.
쟤네들 죽었다.
잘 처치했다.
항상 만드는 건 아니야.
후퇴하십시오. 명령입니다.
특성을 선택해.
이 세계가 널 배신한다.
이렇게 날개에 쏟아부을 돈이 있었으면 전투복에 은폐장치도 하나 달아줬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되갚아줄 시간입니다. 은폐하니까 사관학교에서 하던 오래된 농담이 생각나네요. 유령 요원은 언제
널 도움해.
그러죠.
적을 처치했네.
가고 있습니다.
맛있겠다.
잘 싸워.
최선
누가 친구랑
맛있겠다.
아직도 이자도
두 명 처치.
잘했다. 날 실망시키지는 않았구나.
아주 재밌겠네요.
세 명.
서둘러.
좀 스트레스 받은 표정이네요.
재단이 다시
잘했다.
재단이 다시 솟아오르
솟아오르고
날 실망시키지는 않았구나.
다시는 물어보지 않겠습니다. 갑니다.
드높은 천상의 영광을.
서둘러라 영웅들이여. 묘지기 일당이 재단에 먼저 도착하게 두어선 안 된다.
묘지기 일당이 재단에 도착하게 두어서는 안 될
나는 이 땅의 군주이다.
나는 이 땅의 군주이다.
누구도 내 땅을 빼앗을 수 없다.
누구도 내 땅을 빼앗을 수 없다.
제 로봇 울트라디스크라니 누가 그런 생각을 하겠어요. 그런데
내 방패가 되리니.
선택.
공격
이곳에서 놈이 살 자리는 없다. 까마귀 군주야.
공격 개시.
두명 처치.
이영취.
잘했다.
이제 끝내버렸다.
날 실망시키지는 않았구나.
나이스 원.
방금 건 엄청 아팠습니다. 이번엔 조심하시죠. 제 도움이 필요한 모양이시군요.
높은 전승 내
식은 죽 먹기죠. 저 하나로도 충분합니다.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이건 머리카락이 아니에요. 그냥 튜브 가발이에요. 난
이제 내가 돼.
내가
아, 죄송해요. 사실 외계 종족 생각을 완전히 지워버리는 게 쉽지가 않아서 말이죠. 진화하고 생존하라. 이거 시간 좀 걸리겠는데요? 결국은 반드시 제거하겠습니다.
두 명 처치.
항상 안 되는 건 아니야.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제단을 차지하고 묘지기에게 종말을 남겨주마.
묘지기에게 종말을 남겨주자.
되갚아줄 시간이군요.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죽었다.
다른 녀석들처럼 묘지기 네 힘은 내 것이 될 것이다.
내 것이 될 것이.
네가 졌다 까마귀 군주. 이게 네 마지막 패배다.
네 마지막 패배다 생각하지
생각하지 마라.
치료 중이십니다.
마라.
알겠습니다. 제 도움이 필요한 모양이시군요.
가고 있습니다. 저 하나로도 충분합니다.
영웅들, 핵 근처에 전장 중앙으로 이동할 수 있는 땅굴을 열어라.
근처에 전장 중앙으로 이동할 수 있는 땅굴을 열어.
잘 활용해.
잘
뭐? 그건 나라고 못할 것도 없지.
그렇죠.
내 땅굴 같이 열었다.
같이 열었다.
어, 적을 처치했네.
기다리십시오. 제가 도우러 갑니다.
맛있겠다.
치료 좋았습니다.
재단이 솟아오르고 있다.
임무 완료.
준비해라.
잘 들립니다. 그쪽으로 이동 중.
지금이다. 영웅들이여, 내 이름으로 제단을 차지해라.
제단을 차지해.
제단을 점령해라.
제단을 점령해.
묘지기를 향해
묘지기를 향해 놔.
나는 쉽게 포기하지 않는다.
나는 쉽게 포기하지 않는다.
그러죠. 고맙습니다. 마침 필요했거든요.
잘했다, 영웅들. 묘지기에게 내 힘을 보여줘라.
내 힘을 보여줘라.
해야 할 일입니다.
죽었다. 잘했어.
항상 되는 건 아니야.
말해보세요. 고맙습니다. 마침 필요했거든요.
묘지기에게 파멸을.
묘지기 아무를
제가 마침 잘 들립니다.
잘죠.
내 방패가 되리니.
학살 시작.
이봐, 친구랑 놀아야지. 목표 확인.
특성을 선택해.
이동 중. 여기는 주미 캐리건.
아직 제단이 심연에서 솟아오른다.
조심하십시오. 전 기지로 돌아갑니다. 그쪽으로 이동 중. 이번 계시죠?
제단이 솟아오른다.
기꺼이 이동 중.
잘했다. 날 실망시키지는 않았구려.
적을 처치했네. 맛있겠다.
잘 써.
고맙습니다. 마침 필요했거든요.
무자비.
나는 여기까지. 묘지기의 핵을 무너뜨려라.
의직이 무너뜨려라.
나는 이 땅의 군주이며 누구도 내 땅을 빼앗을 수 없다.
난 이 땅의 군주 빼앗을 수가 없다.
그 망할 광산으로 돌아가지 않을래.
큰 망할 광산으로 돌아가지 않는다.
잘 들립니다. 목표 확인.
용기가 내 방패가 되리니.
끝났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해야 할 일이
천생이지 안녕이야.
우리가
잘 가.
이제 때가 되었다.
제 도움이 필요한 모양이군요. 우리가 만들어낸 승리입니다.
공격 개시. 그러죠.
서둘러라 영웅들.
주인님께서 기뻐하실 것이다.
서둘러라 영웅들.
묘지기 일당이 제단에 먼저 도착하게 두어선 안 된다.
묘지기 일당이 제단에 먼저 도착하게 두어서는 안 된다.
핵을 공격! 산산조각 내라!
대장님?
냠, 냠.
내 방패가 되리니.
이제 끝날 뻔했다. 2명 처치.
학살을 즐겨.
무엇이나 가치 있는
까마귀군, 넌 쓰러진다.
까마귀 넌 쓰러지노라.
이것이 시공의 폭풍의 뜻이다.
이것이 시공의 폭풍의 뜻이다.
이동 중. 그쪽으로 이동 중.
그쪽으로 이동 중.
되갚아줄 시간입니다.
우리가 힘을 합쳐서 요새를 다 뚫었어.
제거했다.
저기에 있던 요새가 없어졌어.
오셨다. 놈들이 탑 하나를 훔쳐갔다.
놈들이 탑 하나를 훔쳐갔다. 제단이 솟아오르고 있다.
재단이
준비해.
냠, 냠.
묘지기를 선택
그러죠. 우리가 만들어낸 승리입니다.
제단이 솟아올랐다.
재단이 솟아올라 지금
되갚아줄 시간입니다.
활성화해라.
활성화해.
학살을 즐.
그럴 인간을 취해
발꼬리.
전진.
흠잡을 데 없는 숨.
작성을 준비해라.
우리가 이겼어.
자로 주어 영원이다.
이제 우린 영원한 친구야.
MVP라고 진짜 쓸어다.